자, bmw x6 차량 이천구 년식입니다. 어, 전에 저한테 이제 벤츠 구매하셨던 이제 동탄 고객님이신데, 어, 한 대 더 찾으신다고 해서 오늘 지금 같이 보러 왔습니다. 음, 차는 이제 좀 연식이 지났는데도, 어, 포스는 그대로 느껴지고요. 감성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이제 다른 부분 괜찮은데 시트가, 어, 좀 시트가 아니라 도어 트림 쪽이 좀 찢어진 부분, 그 부분이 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진단기까지 다 찍어 보시네요.
어, 이천구 년.
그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?
이거요?
네.
어, 알리에서 한 칠만 원 정도. <laughs>
어씨, 나도 하나 살까 보다. 며칠 걸려요, 배송?
아, 알리는 입고 있으면 와요.
아, 전차종 다 되는 거예요?
다 될 거 같은데요?
자, 그리고 외판은 이제 상품화를 해놨는데, 네, 엔진룸에 여기 이제 은박지가 씌워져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. 이 부분은 뭐가 나와요?
아, 제가 코드 전류
휠은 이제 좀 깨끗한 편이고요. 뭐가 나와요?
뭐 이런 식으로 떠요. 에러 코드하고.
음.
근데 이건 뭐 그렇게 큰.
저도 하나 있어야 될까 봐요.
아, 요즘은 이거 블루투스, 블루투스로 되는 것도 있어요.
예. 아.
이, 이것만 꽂으면은 이제 핸드폰에 앱 다운 받아가지고. 시운전이나 한번 해볼까? 아, 이거 왜 써놨는지를 모르겠네.
어, 제가 물어볼게요.
왜 또 휘?
아, 이 연식 이때 했,
여기 뭐야, 반사돼가지고 비쳐서 보이고.
아.
아, 있어?
안 보이냐, 너는?
어.
그걸 저 옆에서는 안 보여요.
연료, 연료 없네.
아, 근데 밖에서는 소음이 좀 있었는데 안에서는 조용하네요.
그러네.
왜 조용하네.
좋네, bmw.
여기 내장돼 있는 거야?
이거
필터?
여기 내장.
아니요, 밑에서 쏘는 거예요, 앞에서. 유리.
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
그냥 쭉 갔다가 쭉 내려오세요.
오십 킬로미터, 오십육 킬로미터. 어, 백연료 커. 뭐야? 아, 이거를 씨, 저렇게 세워놓으면 어떡해.
리어카 씨, 강아지 위험하게.
어, 주행 괜찮고 백밀러가 참 마음에 드네.
주행 괜찮은 것 같은데요? 네.
커서?
어? 아주 시원시원하게 다 보인다. 벤츠 그거 안 보여가지고 내 광각으로 사면 바꿨거든.
크기는 하다.
이게 크게 돌으셔야 돼요, 오른쪽으로 해서.
여기요?
네네.
근데 이거 브레이크가
별로야?
브레이크가 좀 밀리는 느낌.
야, 오토 홀드도 있다는 게 있대, 진짜.
아, 오토 홀드 있으면 정말 편해요. 아, 나중에 테슬라 사야지. 알아서 가라.
요번에 테슬라 두 명 죽었던데, 두 명인가? 어제 뉴스에 나오던데, 오늘인가?
어? 왜요?
휴스턴인가 그쪽에서 또 자율주행하다가. 그 재수 없으면 죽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이라고 안 하고 이거는 그냥 서포트다라고 까지만.
예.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손 놓고 있어 버리면.